안녕하세요. 수학원연대 친구들, 피타고라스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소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소수의 덧셈, 뺄셈도 우리가 자릿수 맞춰서 자연수처럼 그대로만 계산해주면 된다라고 했는데요. 자, 뭐가 나왔나 볼까요? 역시 기준은 소수점이에요. 그렇죠. 소수점 정확하게 자릿수 맞춰 찍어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개념 익히기로 떠나보겠습니다. 개념 익히기에 도착했습니다. 자, 첫 번째 뭐 배울까요? 소수 한 자릿수 덧셈에서 받아올림을 생각하여 소수 첫째 자리 수끼리 덧셈을 합니다. 그랬어요. 아, 0.8에다가 0.4를 더하는데 오른쪽에 소수 첫째 자리에 있는 수부터 더합니다. 그래서 8과 4를 더하니까 얼마? 12. 그죠? 그래서 하나 올라가서 12를 썼을 때 자, 자리수 그대로 맞춰 썼고요. 소수점 그대로 내려 찍으니까 12가 아니라 얼마라고 쓴다? 그렇죠. 1.2라고 쓰자라고 나온 거죠. 자, 소수 한 자릿수의 뺄셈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자연수에서 받아내림을 생각하여 소수 첫째 자리 수끼리 뺄셈을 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1.2에서 0.8을 빼는데 자, 2에서 8 못 빼니까 하나 꿔주죠. 그쵸? 이 꿔주는 것도 우리가 이렇게 꿔줄 때 여기서 얼마를 꿔줘요? 똑같이 10을 꿔주는 건 맞습니다. 그쵸? 여기는 0이 되고요. 그래서 12에서 8 빼니까 4, 0에서 0 빼니까 0 그대로 써놓고 소수점 그대로 내려 찍으면 그죠? 얼마? 0.4로 계산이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다음 소수 두 자릿수의 덧셈이에요. 받아 올림을 생각하여 소수 둘째 자리 수끼리 또 소수 첫째 자리 수끼리 덧셈을 합니다라는 얘기예요. 자, 0.37에다가 0.86을 더하자 했을 때 7에다 6 더하면 얼마요? 13이죠? 그래서 하나 올라가야 되고요. 또 4에다가 8 더하면 12. 그래서 또 하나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1, 2, 3 이렇게 써놓고 자릿수 그대로 맞춰 내리면 얼마가 돼요? 그렇죠. 1.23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다음 소수 두 자릿수의 뺄셈이에요. 마찬가지. 자연수에서 뭘 생각해요? 그렇죠. 받아내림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소수 둘째 자리 수끼리 소수 첫째 자리 수끼리 뺄셈을 합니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1.2에서 0.8을 뺀다라 그랬을 때, 그죠? 2에서 8 못 빼니까 하나 꿔주는 이 자연수에서 받아내림이 되는 것을 반드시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쵸?
그렇게 해서 0.4로 된다라는 것까지 보셨습니다. 자, 우리가 소수 첫째 자리, 둘째 자리, 물론 수업하면서 그 생각, 문제 풀면서 그 생각을 꼭 하는 건 아니겠어요. 하지만 뭐 맞출 때, 자리수 맞출 때, 그죠? 자리수를 맞춰놓고 나면 아, 이게 소수 한 자리, 소수 두 자리, 그죠? 몇 자리수인지 그렇다면 오른쪽부터 계산해야지 라고 생각을 할 때 받아 내림과 받아 올림만 조심해주면 되겠습니다. 정리하기 가보시죠. 정리하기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알아야 하는 것, 소수 두 자리수의 덧셈은 받아 올림을 생각하여 소수 둘째 자리 수끼리 소수 첫째 자리 수끼리 덧셈을 합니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 소수 두 자리수의 뺄셈은 자연수에서 뭘 생각하자? 그렇죠. 받아내림을 생각하여 소수 둘째 자리 수끼리 역시 소수 첫째 자리 수끼리 뺄셈을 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맞춰서 자연수 계산하고 똑같이 하는데 자리수 맞춰 쓰는 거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또 소수점 그대로 내려 찍는 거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풀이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문제풀이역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 도전. 소수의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어 보세요 그랬는데요. 자, 왼쪽은 3.123 더하기 7.2 빼기 0.26, 오른쪽은 3.6 빼기 0.11 더하기 7.413. 자, 왼쪽부터 차례대로 계산. 자, 자리수 맞춰 씁시다. 3.123, 7.2 더하기지요. 그러면 3, 2, 그죠? 여기에 누가 있다고? 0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0 쓰셔도 괜찮다 그랬어요. 그쵸? 그 다음 1, 2, 3 더하고요. 3에다 7 더하면 10. 그대로 찍어주면 10.323. 그렇다면 자, 그 10.323에서 0. 그렇죠. 자리수 맞춰 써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자, 2, 6 빼기 3에서 이 자리에 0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빼자. 그래서 3, 2에서 6 못 빼니까 하나 꺼주세요. 그러면 자, 12에서 6 빼니까 6, 2에서 2 빼면 0, 10에서 0 뺐으니까 그대로 10. 그래서 10.063, 10.063 이렇게 나왔고요. 자, 오른쪽 거 계산해 보겠습니다. 3.6에서 자, 0.12를 먼저 뺄 건데요. 지워져라. 그러면 3.6에서 0.12를 먼저 빼봐요.
뺄 수 없죠. 이 자리에 누가 있는 거라고요? 0. 그러니까 하나 꺼줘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10에서 1 뺐으니까 9, 5에서 1 빼면 4, 3에서 0 빼면 3. 그래서 3.49 이렇게 됐고요. 그 3.49에다가 이번에는 7.413을 더해주자 그랬습니다. 자, 0 있는 걸로 생각해서 3, 9에서 1 더하면 10, 하나 올라갔고요. 5에서 4 더하면 9, 3에서 7 더하면 10. 자리수 그대로 써주면 10.903. 그렇다면 자연수는 10으로 똑같고 소수 첫째 자리 숫자에서 0하고 9 누가 더 커요? 9가 더 크죠? 아, 그래서 오른쪽이 더 큽니다라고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제 더 해보겠습니다. 자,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보세요. 그래서요. 자, 20.5에서 4.75를 뺐을 때 얼마가 나올까요? 거기에 다시 9.68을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그랬는데요. 자, 20.5에서 4.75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20.5, 그 다음에 4.75를 빼주자. 5 못 빼니까 하나 꺼주세요. 자, 10에서 5 뺍니다. 5. 4에서 7 못 빼요. 하나 꺼주세요. 자, 0이라서 나 못 꺼주는데요. 그럼 앞쪽에서 꺼주시지요. 그죠? 하나 더 꺼줘야 되니까 9. 그럼 여기 10. 그래서 얼마? 14에서 7, 7. 9에서 4 빼면 5. 그 다음에 1. 그래서 얼마? 15.75. 아, 여기에는 15.75라고 적습니다. 두 번째 계산은 그 15.75에서 9.68을 더해보자 그랬어요. 그러면 자, 8에다 5 더하면 13 하나 올라가고 8에다 6 더하면 14 하나 올라가고 6에다 9 더하면 15 하나 올라가고 1에다 1 더하면 2. 그래서 점 그대로 찍으면 얼마? 25.43. 아, 그래서 여기에는 25.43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덧셈 뺄셈 복잡해 보이는 것 같지만 실제 계산은 다 뭘로 했어요? 그렇죠. 자연수 계산처럼 똑같이 덧셈과 뺄셈을 했어요. 뭐만? 그렇죠. 자리수 맞춰서 써주는 거, 소수점 정확하게 찍어주는 거, 받아내림 있을 거 생각해서 0 써주는 것까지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